자, 이번에는 COUNT 함수입니다. COUNT 함수와 COUNT A라는 함수가 있죠. 이것 또한 어, average와 average A와 똑같습니다. COUNT라는 것은 숫자만 셀 수가 있어요. COUNT라는 것은 개수를 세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개수 중에서 숫자에 대한 숫자에 대한 개수를 세어줄 수 있습니다. COUNT A라고 붙어 있으면 어, 숫자도 셀 수 있고요. 문자도 셀 수가 있습니다. 뭐만 제외하고 공백만 제외하고 숫자 문자를 다 계산해서 개, 어, 개수를 계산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공백을 또 제, 어, 셀 수 있는 COUNT 함수가 있어야겠죠? 자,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백만 우리가 세워주는 함수는요, count blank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count blank라는 함수는요, 비어있는 공백의 셀의 개수를 계산해주는 거예요. count, count A, count blank 세 가지를 같이 알아두셔야 할 것 같네요. 자, count if도 있습니다. 우리 sum if, average if, count if. count if도 어떤 조건에 맞는 어떤 조건에 맞는 개수를 세어줄 때 쓰는 겁니다. 하는 형식은 똑같죠? 자, 범위를 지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지정하시게 되면 여기서는 더하거나 평균을 구하거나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바로 개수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순서는 범위, 그 다음에 조건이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COUNT는 숫자만 셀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고요. COUNT A라는 것은 문자까지도 인식하기 때문에 이 없음까지 포함이 되는 거고요. count blank는 비어져 있는 셀을 세는 거기 때문에 요거 하나를 얘기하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숫자 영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는자 넣으시고 COUNT, count, control A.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월이니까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엔터 치시면 얘도 영이라는 건 숫자이기 때문에 포함이 돼서 아홉 개입니다. 여기에 문자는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자, 는 count A. 값은 똑같겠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드래그 하셔서 엔터. 똑같이 아홉 개. 문자가 없잖아요. 만약에 여기 하나가 없음이라고 한번 넣어볼까요? 자, 없음이라고 놓고 엔터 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자, count blank 는자 C O U C O U N T B L A N K control A. 마찬가지 드래그 하시고 엔터 치시면 비어져 있는 셀은 하나다. 자, 여러분 COUNT와 COUNT A, count blank 차이점 아시겠죠? 하는 방법은 범위만 잡으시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자, 이번엔 count if입니다. count if는요. 자, 보시다시피 마찬가지 조건이 있네요. 자, 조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영업 일 팀이 몇, 몇 명인지, 영업 이 팀이 몇 명인지 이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 해볼까요? 는자 놓으시고 count N T if 가셔서 컨트롤 A. 자, 우선은 어디에서 구해야 돼요? 지금 영업 일 팀이 몇 명이고 영업 이 팀이 몇 명인 거니까 범위는 이 소속을 드래그 해주셔야 될 거고요. 맞나요? 고정시켜 주셔야 되니까 에프 사로 고정하고, 자, 조건은 뭐예요? 요 자리인데 지금 선택할 수가 없죠. 그러면 비 칠십구 번, 비 칠십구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확인을 누르시면 영업 이 팀이 세 명이래요. 그러면 해볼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맞네요. 다시 COUNT if, count if, control A, 범위는 소속. 자, 에프 사로 고정. 자, 마찬가지 조건은 자, 비 팔십짜리 확인. 그러면 영업 삼 팀은 세 명. 하나, 둘, 셋, 네 명. 어, 네 명이네요. 맞죠? 자, 이렇게 우리가 조건에 맞춰서 해줄 수가 있습니다.